안녕하십니까, 벤틀리입니다. 오늘은 1월 22일 제가 수원 이동에서 장안동 가는 콜 하나 잡았습니다. 는 9시에 출발한 콜인데요. 제가 장안동에 도착해서 영상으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의동에서 장안동 한신아파트 41km 1시간 20분에 걸려서 올라왔습니다. 용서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를 통해서 왔는데요. 꽤 많이 막히네요. 제가 사실은 수원에서 남쪽으로 동탄이나 평택 쪽으로 이동하려고 했는데요. 차배를 줘서 어떻게 오게 됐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19분. 수도권의 총콜수는 814개네요. 여기서 제가 좀 확인해서 콜을 잡아서 복귀할 수 있도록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운행하니까 조금 힘이 들었어요. 예, 다음 화면에서 또 영상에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가정역입니다. 지금 시간 10시 38분. 제가 버스를 타고 전철로 이동을 했습니다. 여기서 고속터미널 쪽으로 가는 전철을 타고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복귀하는 콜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현재 지금 수도권 총 콜수는 365개. 지금 뭐 탁송 콜이 많고 일반적인 콜은 없어서 제가 전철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다음 화면에서 뵙겠습니다. 네, 벤틀리입니다. 제가 동대문에서 광화문 쪽으로 오다가 을지로 상가에서 대화역 가는, 대화동을 가는 콜 하나 잡았습니다. 제가 대화동 가는 VIP님 모셔드리고 제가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의 이제 다 왔습니다. 시그니처 타워 왔습니다. 자, 들어가서 모시고 대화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다음 화면에서 뵙겠습니다. 예, 벤틀리입니다. 을지로 상가 시그니처 타워에서 대화 꿈의 그린 62분 걸렸습니다. 52km. 예, 부지런히 올라왔습니다. 여기 이제 가끔 여기 오는 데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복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두 콜로 마감을 하게 되네요. 그래서 100점, 65점짜리, 35점짜리에서 두 개 100점입니다. 한 세 콜 정도 탈 예정이었는데요. 장안동에서 광화문까지 오면서 특별히 마땅한 콜이 없었습니다. 뭐 운양동이라든지 뭐 수지라든지 이런 콜도 있었는데요. 내려가는 콜들이니까 안 되고, 그래서 저는 일산이나 이쪽 파주 쪽에 콜을 봤는데 운이 좋게 또 을지로 상가 시그니처 타워에서 또 이렇게 대화동까지 올 수 있는 그런 콜을 타게 됐네요. 오늘도 운이 좋은 하루였습니다. 제 목표는 세 콜이었지만 두 콜을 타고 이렇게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요즘에는 두 콜이면 하죠.
오늘 아까 장안동에서 도착했을 때 한 콜 정도 타고 아웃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광화문으로 이동하면서 또 운 좋은 콜이 하나 주어져서 또 이렇게 대화동까지 올라올 수 있었습니다. 예, 오늘은 두 콜로 마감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1시 1시 8분이네요. 지금 수도권의 총 콜수는 행신동 콜이 뜨네요. 지금 수도권의 총 콜수는 지금 280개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감을 하겠습니다. 사장님들 오늘 고생이 많으셨고요. 또 내일 또 좋은 화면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벤틀리였습니다.